안녕하십니까. 땅꾼학개론 32편 이번에는 제목을 어떻게 정할까 그러다가 김포 분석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그 충남 2020 충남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이제 1만 원으로 이제 서비스하는 그 시간인데, 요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그 여러분에게 어떻게 토지를 분석하는가 요거를 갖다가 몇 카트만 줄여서 되도록이면 약 10여 분에 이제 끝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일 먼저 김포를 분석을 할 때는 이제 뭐 세대가 17만 6천 세대에다가 현재 총 인구가 43만 7천 명입니다. 인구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수도권에서 그래도 상당히 높게 증가하는 지역이다라고 여러분이 이제 알아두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는 거는 바로 지금 우리 인생에서 우리 삶에서 마지막 찬스가 라고 그러죠. 제가 요 얘기를 했는데 우리 삶에서 인생 역전의 기회는 뭐 보통 서너 번 정도 온다라고 그러죠. 근데 그게 꼭 지나가야만 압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기호라고 그랬는데 여기 이제 기회인데 잘못했네요. 기호임을 안다. 그런데 바로 지금이 그 기회가 오고 있는데 수도권 서북 지역입니다. 이 지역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지역을 찾으시고 이제 우리 인생의 마지막 승부수를 던질 시점이 왔다. 이게 뭔 얘기냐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전문가분들의 얘기를 드시고 계시는데 이 들으실 때 무슨 생각을 하세요? 물건을 소개하거나 뭘 하거나 그러는데 거의 지역에 가서 이 지역에 가서 땅을 찾으세요. 이 지역에 가서 뭘 하세요. 그런 경우는 극히 드문데 제가 여지껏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려 왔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여러분도 웬만큼 성인이시고 웬만큼 인생의 경험을 겪으셨기 때문에 여러분도 여러분의 운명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 어떻게 말하면은 지식, 지혜를 갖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그게 모자랄 경우는 어떻게 되냐? 이 방송을, 이 유튜브 방송을 듣고 오시라라고 그래가지고 바로 제가 추천하는 지역 중에 한 군데를 얘기를 해놨던 거예요. 이쪽 지역에서 서부권 지역은 이거 대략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보통 얘기하는 제가 얘기하는 2020 총남이라 우리는 책에서 봐보면은 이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 가지고 이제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렸던 내용인데, 바로 뭘 얘기를 하냐면은 이쪽 지역의 서부권 지역에 이제 여러분 잘 아시는 고양의 창릉 신도시, 그 다음에 인천 계양구의 계양 테크노밸리 신도시죠. 그 다음에 부천의 대장신도시, 그 다음에 고양 장항의 공공주택지구, 그 다음에 일산의 테크노밸리, 풍무역세권. 무슨 얘기냐면은 김포를 중심으로 하는 약 5km에서 7km 주변 지역에서는 보상금이 약 10조 정도, 9조 4천억 정도가 나오는데, 요 금액은 제가 개인적으로 토지 가격을 이쪽 지역은 이만큼 된다라고 그래서 평가했었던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국가나 기업이나 지역이나 인생도 영원한 1등은 없죠. 자, 요즘에 이제 뉴스에 봐보면 그런 게 나오더라고요. 그린벨트는 뭐냐, 투자벨트라라고 우리는 언론 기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린벨트는 이제 무슨 얘기냐, 투자벨트다 이거예요. 그런데 자, 제가 몇 번 얘기를 했었죠. 이런 땅은 사지 마라 라고 강의하시는 막 50만 건이 클릭 건수에 봐보면 그린벨트 사지 말라고 돼 있어요. 근데 며칠 전에 최근에 봐보면 그린벨트는 투자벨트. 왜 그러냐? 가장 많은 사람들이 거래된 지역 중에 하나가 그린벨트. 그 다음에 수익률서도 그린벨트에서도 나왔다 이거예요. 그럼 모든 그린벨트가 그래? 그거는 아니죠. 그거를 선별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시간을 통해서 제가 땅꾼학개론에서 약 앞으로 500편 정도를 강의할 내용이라고 그랬죠. 이 시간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 시간에도 얘기했죠. 서울법대 나오고 서울상대 나오면 반드시 출세하는 거예요. 인물 잘생겼으면 반드시 출세하는 거예요. 못 배웠으면 출세 못하는 거예요. 대학도 못 나왔으면 출세 못합니까? 바로 아닌 거예요. 땅이다라고 그러는 거는 인물을 보거나 학력을 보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또 영원한 1등은 있을 수가 없어요. 수도권이라는 거는 자, 여기에서 어떻게 되냐, 요 잠깐 지우고요. 수도권이라는 건 자, 남부권에서 남쪽 좋은 거 알아요. 남부권에서 서부권에서 동부권에서 북부권을 중에서 이렇게 수도권에는 움직이는 거예요. 남부에서 시작해서 서부에서 북부에서 동부로 간다 이런 얘기예요. 사실은 남부에서 서부로, 서부에서 동부로 해서 북부 쪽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지역 사이클을 갖다가 봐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이러한 내용을 갖다가 설명을 드려놨어요. 다시 한번 이런 설명은 여러분들 3시간 강의에서 지금 얘기한 이런 자료 다 드리고 해서 돈 10,000원이면은 여러분들 하는데 앞으로 5년 동안 여러분에게 서비스 해드린다 이런 얘기예요. 자, 여기에서 한번 볼 거는 토지 보상의 특징이라고 그린 것이에요. 보상의 특징은 지역성이 매우 강해. 지역성이 강한다는 얘기는 뭐냐?
예를 들어서 김포에서 토지 보상을 받았다 그러면 김포에서 강화로 가거나 인천으로 가거나 아니면 강서구로 와요. 그것이 강을 건너서 일산 쪽으로 가기가 참 힘들어요. 거기서 또 거쳐서 파주 쪽으로 간다는 건 더더욱 힘들어요. 근데 또 그 돈이 또 남쪽으로 가느냐? 그것도 힘듭니다. 바로 그래서 이걸 지역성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보상금에 대해서는 주택 상가는 앞으로 가지만 토지는 뒤로 가는 습성이 있어요. 근데 바로 이러한 내용의 얘기를 지금 다 이 시간에 설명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설명을 드리고 있다라고 우리는 내용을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보시라라고 우리는 뜻에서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자, 3기 신도시와 주변 신도시 가격 추정. 아까 얘기한 대로 김포에서 고양시에서 부천에서 계양구에서 서구에서 이쪽 지역에 나와 있는 토지 보상금이 약 10조 정도 되는 거로 추정을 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것이 어떻게 움직이냐? 3기 신도시가 주변의 주택시장의 가격을 움직이는데, 자, 3기 신도시 가격이 낮죠. 3기 신도시가 낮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주변의 과천이나 강남에 있는 가격이 3기 신도시에 영향을 갖다 미치기 때문에 3기 신도시 자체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되느냐? 이와 같은 창릉이나 이러한 데가 요즘 많이 많죠. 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국회의원까지 김현미 장관께서는 결국은 이러한 문제 때문에 결국은 지역구로 못 돌아가시고 이러한 문제가 나오는데, 바로 뭐냐면 이와 같은 가격이 주변 가격에 의해서 올라가지를 않고 이 가격이 주변으로 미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까 주변 가격을 오히려 지금 얘기한 가격을 못 올라가게 하는 거예요. 이것이 강북과 강남을 주택가격을 지금 주택시장을 분석하는 기법이 다르다라 우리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에서 김포 이제서부터 문제를 풀어보면은 김포에는 이제 SWOT 분석이다라고 그래가지고 이런 내용이에요. 가장 좋은 점, 김포에 있어서 좋은 점이 뭔가? 봐보면은 김포에서 좋은 점, 김포의 현재 문제점, 그 다음에 이제 김포의 그 앞으로 미래 가치, 그 다음에 김포 미래 가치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 그래서 이것이 여러분 잘 아시는 SWOT 분석 기법이라고 그러죠. 제가 여기만큼은 <laughs> 정신 사나워가지고 그만 까먹어서 화면에다 못 올려놨는데, 현재의 좋은 점 스트롱, 그 다음에 현재의 문제점 weakness, 그 다음에 미래의 좋은 점 opportunity, 그 다음에 미래의 단점 threat, 어떤 불안한 점이 오나, 이걸 SWOT 분석 기법이라고 그러죠. 이 SWOT 분석 기법으로 김포를 풀어보는 문제가 이러한 문제였었다. 그래서 좀 진도를 좀 빨리 하겠습니다. 여기 미래의 좋은 점, 미래의 문제점 나왔는데 제가 이걸 클릭을 하면서 이 내용이 안 나왔기 때문에 빼놓은 줄 알았는데 바로 이게 SWOT 분석 기법이죠. 자, 그 다음에 발전축은 어떻게 되냐? 김포의 발전축은 이렇게 기존 축이 있다. 그 다음에 발전 보조축은 이렇게 나간다 라고 그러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김포에는 최근에 며칠 전에 국토부에서 발표를 했죠. 서창에서 김포 간 고속도로, 민자 고속도로에 대한 발주가 아니고 이제 타당성에 대한 민자업체 선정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그 서장이 아닌 이제 서창이 되죠. 만수동에서 시작해서 고촌의 신곡리까지 나가는데 18.4km라고 그래야죠. 여기 나온 것처럼 2020년 2월 6일 날 민자투자사업 제한 공고를 갖다 국토부에서 해놨죠. 이 방송 날짜가 2월 15일 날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을 갖다 설명을 드려놨고, 그 다음에 이 지역에서는 수도권 제2 외곽순환도로에서 인천서 김포까지는 이미 개통이 됐죠. 그럼 김포에서 이제 파주에서 양주에서 포천으로 나가는 구간은 어떻게 되냐라고 그래놨을 때 김포에서 파주 가는 거는 2020년 1월 20일 날 구역을 결정해서 주민 의견 청취 공고가 1월 20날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에서는 어떻게 되냐, 김포에서 순환도로가 이렇게 나간다. 그 다음에 이 지역에서 바로 하성나들목, 그러면 하성면 전류리 370에 10번지를 치시게 되면 이 지점이 바로 뭐냐면은 김포고속도로에서 나오는 바로 하성면사무소에서 나오는 지점하고 도로의 지번이 됩니다. 바로 충남에서는, 이같이 충남에서는 2020 충남이라 우리는 이 책자죠. 이와 같은 이 무지막지한 이 책자에서는 여기 뭐 여러분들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만 2020 토지정보 충남에서 뭐 제 얼굴에 한 대여섯 배 정도 되는 크기죠. 엄청난 크기인데 지도책 두께하고 똑같습니다. 두께가 이 정도 됩니다. 무게가 약 2kg 정도 나가는데 이 책자를 한번 가지고 계시면 아까 얘기한 대로 5년 동안 10,000원에 여러분들 이러한 강의를, 왜냐? 이게 6개월 단위 한 번씩 변경을 해야 되니까 이게 변경되는 자료더래요.
그래서 이러한 이 책이라고 해봐야 20만 원뿐이 안 됩니다. 한 장에 500원꼴입니다. 복사비도 안 되는 건데 이런 걸로 해서 서비스하니까 여러분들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김포 이러한 자료가 약 136쪽입니다. 김포에서만. 이러한 자료 중에서 이걸 다 강의해 드릴 수 없으니까 몇 개 카트, 전체 카트가 21카트만 여기에다가 갖다 골라놓은 거예요. 여기서 학군산단인데 학군산단이 제1산단에서부터 제7산단까지 있어요. 학군의 제1산단은 1만 7,000배다 뭐다 뭐다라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또 산단을 또 다 구분을 해야 돼요. 지금 얘기한 대로 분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요건 산단별로 되었는데 그 목록은 또 이 시간에는 여기서 빼놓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서부터 서서히 결론 부분으로 들어가자. 어디에다 목숨 걸어야 되냐. 그래서 이제 제가 요거는 이제 좀 강의 표현이 조금은 여러분 귀에 거슬른다 하더라도 이해가 쉽기 때문에 나는 이쪽 지역에다 내 인생을 걸어야 되겠다. 그래서 어디에다 내 인생 걸까? 그래서 <laughs> 목숨 거는 거로 제가 했는데 표현이 조금 이상하시면은 여러분들 양해 바랍니다. 우선 고양하고 양주에다 걸 거냐, 서구의 김포에다 거냐, 계양의 부천에다 거냐, 시흥의 광명이나 안산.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의 인생을 서부권에다가 서쪽에다 북쪽권에다가 이쪽에다 한번 걸어볼 때가 지금 온 거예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자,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도면을 한번 봐보세요. 자, 수원의 이쪽이 저 서쪽 방향입니다. 옛날에 수원 도시계획을 수립을 한다 하더라도 수원의 서쪽 방향은 이거는 가장 열악한 지역이 있어요. 왜냐? 그린벨트였기 때문에. 그 그린벨트로 해서 요즘 수원 아파트가 난리법석이죠. 뭐 일주일 만에 4% 폭등의 수준입니다. 일주일에 4%라는 건 폭등의 수준이에요. 근데 그냥 보통 일주일에 1억씩 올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 잘 아시는 성균관대학에서 지금 호매실까지 가는 이게 분당 연장선에 이거에 의해서 지금 가격이 엄청나게 튀어버렸죠. 바로 호매실이라고 하는 건 이건 뭐냐? 그린벨트입니다. 그린벨트를 수원만 풀었어요. 여러분 화성의 그 유명한 봉담 풀었죠. 그 다음에 매송지구 지금 공사 중이잖아요. 이거. 여러분 이거 봐보세요. 여기가 옛날 그린벨트에 집 한 채 아파트 한 채 없었던 동네예요. 근데 지금 이와 같이 엄청난 동네로 바뀌었어요. 그럼 이 지역에 가가지고 지금 땅을 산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땅값이 너무 올랐네. 어우, 옛날하고 다르네. 이 소리를 하죠. 그러면 제2의 호매실, 제2의 봉담, 제2의 매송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세 개 지역이 봉담 IC, 천천 IC죠. 요 우측이 천천 IC니까. 이쪽 지역의 제2의 천천 IC, 봉담 IC 어디 가서 찾을 거예요? 바로 서부권이다 이거예요. 어느 쪽? 김포, 서구, 인천의 서구, 계양구, 부천, 계양신도시, 그 다음에 부천의 대장신도시. 이게 제2의 서쪽 지역의 수원 지역의 호매실이나 매송 화성의 봉담, 비봉, 그 매송 봉담이라고 봐보셔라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롤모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기법에 의해서 그래서 생명을 걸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럼 김포에서 어디로 볼 거냐? 제가 그랬습니다. 1번 가장, 왜냐 1번 건너편은 북한이에요. 그 다음에 2번 건너편은 강을 건너가야 되는데 김포 사람들이 또 강 안 건너가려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3번 강화로는 또 좋아해요. 근데 더 좋아하는 게 인천 쪽이야. 근데 더더욱 좋아하는 게 이제 5번 축이다 이거예요. 이게 이제 바로 검단이다라고 그러는 이 밑에가 검단 신도시. 검단 신도시 밑에 뭐가 있어요? 왼쪽에 계양지구가 있어요. 더 밑에 뭐가 있어요? 부천의 대장지구가 있는 거예요. 자, 김포 신도시, 검단 신도시, 그 다음에 계양 신도시, 그 다음에 대장 신도시, 네 개 신도시가 한꺼번에 묶여있는 지역은 수도권에서 여기가 유일한 지역입니다. 그럼 이제 어디를 보셔야 될 거예요? 아까 얘기한 대로 호매실 보실 거예요? 이미 지나간 거예요. 그럼 제2의 호매실을 찾아야 될 거 아니냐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 제가 감히 목숨 거십시오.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GTX D 노선. 제가 이 방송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자, 제5차 국토종합계획이 변경된다. 아마 가장 그 정상적인 클릭 건수로 보면 아마 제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거의 뭐 한 3만 명이 들어와서 클릭을 하신 것 같고 그러는데, 자, 여기에서 얘가 저 국토종합계획을 그렇게 분석하시면 안 돼요. 이건 또 제가 대학에서 강의하는 주특기 과목이 이거기 때문에 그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뭐 나왔어요? 대광위가 나왔죠. 대광위가 뭐예요? 대도시 광역교통위원회 아니에요. 이제 앞으로 자 20세기 아니요 2020년도 이후에는 대도시가 문제가 생긴다. 그 대도시의 교통을 전담하는 게 2019년도 3월 달에 대광위가 출발한 거예요. 그 대광위 첫 작품이 10월 달, 2019년도 10월 달 대광위의 첫 작품이 뭐냐? GTX D 노선이에요. 아직 결정 안 됐어요. 근데 대광위에서 얘기한 거예요. 대광위에서 GTX D 노선, 그래서 예상이 어디냐? 김포냐? 검단이냐? 인천 쪽에서는 또 청라라고 그럽니다. 아니 다 좋아요. 청라가 되든 검단이 되든 김포 한강 신도시가 되든 어차피 서부권에서 출발해서 이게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강남을 거쳐서 하남에 여러분 잘 아시는 교산 신도시까지 연결하는 거예요. 이게 D노선이에요. 이게 그 유명한 또 강남의 삼성을 지나가게 되는 거예요. D 노선이 됐다면 요즘 저 GTX ABC 노선 때문에 난리죠. 이렇게 되면 또 이쪽 지역을 어떻게 새로운 각도로 봐야 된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처음에 이 제가 그 강의했을 때, 이 내용 얘기했을 때 저 양반 너무 뻥이 센 거 아니야? 뻥이 센 게 아니죠. 지금 보셨죠? 여러분 이 지역에서 4개 신도시가 생기죠. 신도시 100만 평 이상입니다. 4개 신도시가 생겨요. GTX 생긴대. 뭐가 생긴대. 그러면 다가 그린벨트 해제한 거예요. 김포 한강 신도시만 빼놓고. 이렇게 되니까 호매실이나 지금 얘기한 비봉, 매송, 봉담이다라고 우리는 화성 지역하고 어떻게 돼요? 상상이 맞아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을 보셔라 라고 우린 것 때문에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지난번에 그 얘기를 해줬죠. 이제 공법에서 공법을 쉽게 해서, 자, 그러면 좋아. 농지야, 임야야. 이 농지가 하늘에 있는 농지가 있고 땅에 있는 농지가 있고 도시에 있는 농지가 있고 비도시에 있는 농촌 지역에 있는 농지가 있어요. 그런데 그냥 전문가분들 나와서 뭐 절대 농지가 어떻게 농업보호구역이 어떤 상대 농지가 어떠느니 뭐 농업진흥구역이 어떠니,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미안합니다. 그런 분들이 와서 저한테다가 이거 누르는 거 알아요. 근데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땅은 그렇게 보시면 절대 안 되십니다. 이 농지가 하늘에 있는 농지냐 땅에 있는 농지냐, 이 농지가 도시에 있는 농지냐 농촌 지역에 있는 농지냐 가지고 분석을 하는 거예요. 임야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분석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김포 좀 한번 봐보세요. 김포 도시계획에서 봐보면은, 자, 김포에도 하얀 게 농촌 지역이에요. 농촌 지역에 있는 임야냐 농촌 지역에 있는 농지냐. 자, 여기 칼라가 있죠. 이게 도시 지역에 있는 농지냐 도시 지역에 있는 임야냐. 이 내용 가지고 분석을 해야지 무슨 절대 농지 이것서부터 따지고 들어가요. 농촌 지역에서도 아까 얘기했죠. 1번이냐 2번이냐 3번이냐 4번이냐 5번이냐 또 이거를 가지고 놓고 분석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 그 땅에 대한 미래를 갖다 분석을 하지. 그냥 개별적으로 얘는 서울법대 나왔으니까 잘 될 놈이야. 얘는 대학도 못 나왔으니까 얘는 안 될 놈이야. 얘는 못생겼으니까 성격도 나쁜 놈이야. 얘는 잘생겼으니까 세상에 그런 법이 어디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래서 제대로 배우셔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처음 듣는 분은 계셔도 이 강의 들으시는 분마다 얘기하십니다. 한 번 듣는 분은 절대 안 계세요. 그게 땅꾼학개론이에요. 앞으로 500편까지, 이번에 이제 32편째 나가는데 500편까지 나갑니다. 그 다음에 이걸 보시고 이거 꼭 이거 갖다가 이거 갖다가 이렇게 하시는 분들 뭐 딱 두 번 매번 그리는데 이 얘기 하지 말라고 저희 집사람 아주 그냥 난리를 벌이는데 인생 좀 둥글둥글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음에 드시면 구독하고 추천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조금 아까 보여드린 책자 있죠. 이것이 그 유명한 토지 투자 총람인데 김포에 이러한 자료만 약 136쪽이 들어가 있어요. 이러한 자료를 수도권에 있는 자료를 약 3,100건을 많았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지나가면은 어떻게 된 거예요? 작년에 있는 하반기에 있는 자료가 또 2020년에 봄에 있는 자료 내용이 변경되죠. 그래서 6개월마다 한 번씩 이걸 바꿔줘야 돼요. 바꿔줄 때 어떻게 해요? 10,000원만 들고 오세요. 각종 강의, 그 다음에 새로운 자료를 바꿔드립니다. 칼라로 전부 바꿔드립니다. 그래서 이거가 되는데 왜 그러나 저희는 그 비영리 단체입니다. 여러분들 그 유명한 한국인 최초로 제가 황사막으로 사막에 갔고 지금 미얀마에다가 학교를 지어주고 직업학교를 지어주고 있는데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금년 6월 달에 미얀마 대통령하고 수치여사 모두 참석한 데에서 개관을 합니다. 그래서 그 저희들이 비영리 단체, 남의 이웃을 돕는 단체라 그래서 근데 이것이 황막사, 황사 막는 사람들인데 다음에 들어가세요. 다음에 들어가셔서 검색어를 황막사를 치시면은 나와 있고 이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